치킨 진짜 오랜만이지?
음. 프라닭 오랜만이야.
아, 우리 옛날에 프라닭 진짜 많이 먹었잖아.
음,
집 앞에 있어가지고.
음,
천 원 할인됐어.
음.
아, 뜨거.
소리 들어가도 돼?
아, 뜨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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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왜 분리돼? 음. 빨리 먹어 싶, 먹어보고 싶습니다. 에잉? 사, 사이다, 사이다 가져올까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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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음.
자기 뭐 소주 먹을래?
아니야.
사이다. 콜라도 있다. 진로 있고. 어, 손. 자기 이거 봐. 싱싱해 보여.
오, 나 이거 지금 궁금해서 어떨까? 음, 음, 괜찮네.
맛있어? 음.
음, 앞으로 이래 먹으면 되겠다. 일부러 사 먹을 필요 없이.
음!
맛있어?
맛이야.
나 봤는데 요즘 애들은 헐 이런 거 안 쓴대.
진짜 맛있다. 그러면?
짱 이런 것도 안 쓴대.
그러면?
그냥 엥 이런 거만 쓴대.
앵을 쓴다고?
응. 헐 대신 엥.
에? 왜?
아, 그렇게 그렇게.
왜?
응.
핫소스.
핫소스 안 먹어볼까 그래?
응.
아, 자기 하나만 까봐. 아, 한, 한 입만 먹어보게.
왜 나만?
한 입 얻어 먹어보고 괜찮으면 또 까고 아니면 안 까게.
까는 데가 없어.
아, 거기까지 가야겠다.
질이 되게 좋다. 아, 잠깐 이거 하나 먹고.
응.
어, 그 다음에 핫소스 먹어볼래. 음! 음! 아, 뭐라 해야지? 진짜 맛있어. 핫소스는? 해 먹어봤어, 자기? 핫소스? 해 먹어봤어?
응, 나쁘지 않다.
그래?
응. 지금 했는데 나쁘지 않네.
응.
독특하다.
음! 맛있는데?
음.
음, 맛있다.
뭔가 스모키한 향이 난다.
음. 진짜 양식 먹는 느낌이야.
응.
음, 맛있다.
난 초장을 제일 좋아하지.
아, 진짜 맛있네. 와, 씨. 직접 하나 사. 어차피 다시 먹게 된다니까. 나처럼. 크라 상점을 다시 찾는 나처럼.
크라상점 안 갈게요?
갈 거야.
그럼 넌 안 갈래. 아, 나 초장 안 살래.
왜?
나 크라상점 갈게.
우선 매워서 흰살. 응! 응, 다 괜찮다. 먹어봐.
맛있어?
응, 빨리 먹어봐. 그래.
응, 맛있네.
응. 나 와사비 좀 더 올려서 먹어야겠다.
응, 오늘 좀 더 올려야겠다.
일부러 안 넣나? 와사비 넣은 거 같은데, 그치? 음!
응.
음! 아, 너무 많이 넣었다! 아! 아. 음. 음. I love it.
<laughs> 더 익혀야 되나? 더 익혀봐봐.
음, 나 이런 거 좋아해요.
응. 좀 더 익혀야 되나? 색깔 너무 비교되네.
어, 덜 익었다.
살짝 더 익혀야겠다.
한국판 양식.
잘라줄게.
네? 그래?
응.
잘라? 와, 맛있겠다. 그럼 이거 없어도 되겠네? 어, 나 비계 좋아합니다. 맛있겠다. <laughs> 파마가 너무 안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아는 사람 맞나?
음, 괜찮긴 하다. 이렇게, 이, 이렇게 되는 게 원하신 거라고 한 것 같더라고.
한, 한 찍어 먹어보고 생각해.
음, 좀 타니까, 좀 타니까 더 맛있는데?
음, 음,
음, 음,
음. 좀 가져갈게.
그치? 음, 생선이 함유가 좀 많다.
음, 음.
신기하네.
맛있네. 음, 맛있네.
응?
알로이카.
재밌어, 자기?
뭐?
레고 만드는 거.
뭔데?
오. 아!
오, 되게 세게 날라간다.
아, 야, 나 죽을 뻔했잖아, 방금!
죽을 뻔한.
나 맞으면 진짜 아플 뻔했어, 그거!
아프진 않. <laughs> 와, 되게 잘, 잘 튀겼겠다.
아, 끊겼어. 깜짝 놀래가지고.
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아깝다. 정확하게 카메라 날라갔는데. 어, 한번 보자, 보자. 어찌됐 맞았어?
응. 내 핸드폰이 맞은 거 나도 맞은 거지.
어, 미안.
하지 마라, 쏘지 마라!